<laughs> 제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앨범을 내서 이렇게 두 번의 앨범을 냈는데요. 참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셔서 사랑에 받은 만큼 상도 이렇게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으로 더욱더 노래를 열심히 해야 될 것만 같은 생각이 들고 더욱더 많은 분들의 가슴을 울릴 수 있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워낙에 요즘에 발라드를 <laughs> 많이들 안 부르시다 보니까 그래서 몇 없는 저에게 그냥 그런 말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. 그냥 저는 선배님들의 뒤를 보면서 열심히 발자국 따라서 열심히 노래하는 <laughs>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멤버들이 많이들 배 아파하고 있을 텐데요. 네, 멤버들 덕분에 또 이런 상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요. 많이들 십 년간 잘 도와줬기 때문에 이렇게 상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, 멤버들. 네, 이제 설 연휴가 다가왔습니다. 많은 여러분들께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명절 보내시면서 가족들, 친척들에게 시달리지 마시고 정말 좋은 <laughs> 음식 먹으면서 건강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올해 한 해 제가 또 왕성한 활동을 또 많이 할 예정인데요. 올해가 지나면 제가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. 많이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